맛있는 거 먹고 구경하다가 낚시하자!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맛있어. 아, 이거 근데 예쁘게 먹을 수가 없는데. 유하 유하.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고 낚시장 갔다가 낚시하러 가면 될 것 같아. 여기 괜찮아? 던져? 너무 더워서 머리 올려야 돼. 포인트 도착! 오늘 낚시 이제 해볼게요, 여러분. 으쌰으쌰 화이팅! 할 수 있어! 어닝 여기 펴도 되겠지? 어닝 여기 펴볼까? 아! 찝혔어. 십팔. 여기 여러분 어닝 해가지고 이렇게 공간 생겼어, 지금. 지렁이 달고 던져보자. 지렁이 달고 던져볼게요. 파이팅! 왕배 들어오는데? 개볍다고. 여수 때랑 똑같아. 괜찮아, 소민아. 원래 인생은 이런 법이야. 어떡하죠? 어. 던졌어요. 어, 입질한다. 내가 늦었나? 빨랐나? 아, 나 늦었어? 아, 입질했는데 놓쳤어.
이렇게 뜨끈한 게 입질이 좋다고? 망둥, 망둥. 맞아, 알았어. 나는 오늘 망둥어라도 잡고 싶어. 주세요, 용왕님! 그래도 난 낚시가 하고 싶었던 것이야, 여러분. 입질이 또 올 것인가. 어? 꺼졌어. 하지마, 이 새끼야. 마음이 급했나 봐. 이거 사람 죽일 더위야. 저거 그럼 올려볼게, 다시. 와, 입질도 없었어? 나 구라구랑. 이끼 갈까 그러면 여기 태안이요. 배가 저렇게 빠지니까 이렇게 조용해질 줄이야. 편의점 뭐 가가지고 그 뭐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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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뭐야? 아니 저런 개는 물 수도 있잖아. 아니 엄청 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얼굴 나보다 커. 내 몸통안에 얼굴이. 겁나리 놀랬군. 어, 얼굴을 막 들이대가지고 깜짝 놀랐어. 바늘 잘라 먹었어. 바늘 위에 잘렸어, 아예 여러분. 복어가 있는 건가? 아, 씨불탱. 아, 진짜 열받아. 이날 복어 새끼 아주 씨. 아, 바늘 다시 할게요.
이상한 놈이지. 뭐 똥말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닌가봐요? 네, 여러분, 내일 점심은 그 어떤 식당에서 계산해 놓는다고 거기 가서 돌게장이나 생선구이 먹으래. 대박 쓰지? 이랬는데 <laughs> 갔는데 계산 안 되어 있어. 잡았다! 짜잔. 여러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일단 방생할게. 저 진짜 낚시 못해요. 고급 어종 잡아본 거 진짜 딱 한 번? 돌돔? 진짜 그런데 저는 저렇게 작은 고기에도 행복해야 하잖아요. 이거야말로 정말 힐링 낚시 방송 아닙니까? 어, 낚시도 못하는 게 왜 낚시를 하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좀 이거야말로 정말 힐링이잖아요. 말, 물론 알짜배기 나오면 너무 잼나지, 너무 신나지. 그치만 저 즐기면서 잘 하고 있으니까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서해는 망둥이 받치죠, 원래. 돌돔이야 그냥 방파제에서 던졌는데 입질을 크게 해서 올렸는데 왜 네가 여기서 <laughs> 나와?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잡았어요. 어, 저 청개비 달고 던졌거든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눈이 멀었나 봐요. 연락해가지고. 근데 이번 주에 어떻게 갑자기 캠핑카를 받게 돼가지고. 어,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 별! 짠! 짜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 별! 별, 별, 무슨 별, 무슨 별이 좋은가. 나는 별풍선, 별풍선이 제일 좋아요.
먹을 고기? <laughs> 아니, 맞아. 먹을 고기 없어. 다 놔줬어. 응원합니다. 짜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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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결혼해. 허요. 결혼해. 허요. 결혼해. 허요. 오래, 오래. 오이, 오이, 오이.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요새 연애보다, 아니, 연애보다 출산이 아니라 결혼보다 출산이 먼저일 수 있지. 누가 연애 뭐, 연애도 안 했는데 누가 출산을 먼저 해. 연애는 하겠지. 뭔 소리 하는겨. 사십오 분이다. 한번 올려볼게. 뭐야? 이거 덮었어? 짜증나죠? 저녁 먹어야 되니까 일곱 시 반까지 하고 접고 캠핑장 돌아가서 다시 어닝 피고 좀만 쉬다가 밥을 먹을게요. 어? 왔는데 토끼인 것 같아. 아, 겁나 빠지네. 아, 그건가 보다. 바늘이 아예, 바늘이 아예 잘렸어. 바늘이 아예 잘려버렸어. 보건가벼. 완전히 힘들구나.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큰 놈으로 한 마리 올리자. 화이팅!
올리자! 올리자! 놀래미 큰 놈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구워 먹게. 아, 입질 안 온다. 그치? 그래도 입질은 오늘 몇 번 오긴 왔는데. 다시 던져볼게. 잡았어! 망둥!
망둥! 자, 보따리, 자, 보따리. 가라! 망둥어가 다 쪼매네요. 작아. 던져보자! 마지막까지 포기할 순 없지. 응, 잡아서 고양이 주고 싶다. 양! 이리 와봐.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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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쳐다보고 안 오네. 여기 태안입니다. 쟤 좀 애기 같아. 작아. 작아, 작아. 매우 뜯어먹었어. 접자. 접자, 접자.